네, 조심해서 자, 가까이 조금 밀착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강철! 네, 한번 맞춰볼까요? 네, 왜냐하면 저희가 한 앵글에 잡힐 수 있게 조금만 더 밀착을 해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네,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면 가능합니다. 좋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강철! 완벽합니다. 네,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시선 정면 아래쪽입니다. 자, 동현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네, 함께 인사를 하고요. 그리고 우리 마스터님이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네, 자, 그리고 여섯 분 함께 W를 해볼까요? 강철부대 W입니다. 얼굴을 안 가리게 밀착입니다. 그래야 어, 좋죠. 네. 역시 이렇게 다인원일 때 희철 씨가 정말 강합니다. 네, 가운데부터 갑니다. 아, 좋아요. 지금 희철 씨께 맡길게요. 시선 오른쪽 갑니다. 자, 그리고 다 같이 일어나서 교차 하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희철 씨가 이쪽으로 오시고 이렇게 교차로. 네. 아니면 우리는 교차, 교차 W 가능하세요 혹시? 네, 지금 중앙이 여기여서 조금만 두 발만 그리고 밀착 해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교차 W로 갈게요. 저희 하트 대신에 강철부대 W에 맞춰서 얼굴을 안 가리게 살짝 내려서 교차 W. 네, 강철부대 W입니다. 자, 중앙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시선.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그리고 왼쪽입니다. 희철 씨 몸을 틀어서. 자, 여섯 분 파이팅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 강철부대 W 파이팅!
시선 오른쪽, 그리고 시선 왼쪽. 좋습니다. 자, 이제 김성주 씨와 츄 씨 살짝 예, 공간을 벌려주시고요. 자, 강철부대 W는 이분들의 손으로 탄생을 했습니다. 여러분, 신재호 피디님과 강숙경 작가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중앙에 서주시고, 와, 엄청납니다. 이제 가까이 밀착을 해주시고요. 네, 더 밀착을 하셔서 중앙을 먼저 봐주시기 바랍니다. 강철 한번 가볼까요? 어, 지금 작가님은 W 모자를 쓰고 나오셨습니다. 네. 자, 강철부대W 거수경례 한번 가볼까요? 하나, 둘, 셋, 강철! 자, 동현 씨 그 상태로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이쪽입니다. 네, 오늘 포토타임 대단합니다, 정말. 자, 희철 씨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